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노력하지 않고 마냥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만 하시나요? 부자들 중에 노력하지 않고 부자가 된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과정을 보고 배우려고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습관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습관을 바꿔 부자 되는 길에 한 발짝 다가서는 건 어떤가요? 오늘은 성공한 부자들의 5가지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갖는다. 누구나 똑같은 24시간을 살아가지만 그 중에 최소 1시간 이상은 오로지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데 시간을 써야 한다고 책 웰싱킹에서 나옵니다. 이 말은 나를 믿기 위해 노력하는 행동입니다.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운동과 명상, 선언과 독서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고 합니다. 내가 지쳤는지 힘든지 매일 살펴보고 나를 성장시키는 습관입니다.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가지면 타인보다 나를 더 먼저 생각할 수 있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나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해 줄까요? 나 스스로를 믿고 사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부자들처럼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두 번째, 꿈과 목표를 설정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꼭 목표를 세우라고 합니다. 왜 다들 그 말을 할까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없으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목표 없이 사는 인생은 흘러가는 대로 살 뿐 어느 방향으로 갈지조차 정하지 못합니다. 나에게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내가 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는 것이죠. 목적지도 모르는데 출발을 할 수 없는 것처럼요. 출발을 하려면 목적지, 즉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 꼭 목표를 정해서 하루를 계획하고 실천을 해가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하는 것이 어렵다면 먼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떠올려 보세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실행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면 나의 목표 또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 통제를 잘한다. 50조 사업가인 댄 페냐의 뼈아픈 조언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전부 워라밸이 없다고 말하고 있죠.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워런 버핏, 일론 머스크 전부 워라밸이 없이 주 80시간 이상을 일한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주 100시간을 일하는 CEO로 유명합니다. 스케줄도 5분 단위의 일정을 소화하며 하루를 보내고 시간을 아끼기 위해 점심은 5분 안에 간단하게 먹고 생산성을 위해 전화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있으면 친구를 만나서 시간을 보내거나 TV를 보며 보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여가 시간뿐만 아니라 돈을 쓰는 일에도 자기 통제를 잘합니다. 부자들은 바쁜 시간을 쪼개서 운동은 매일 하고 독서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부를 끌어당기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 책 부자습관 가난한 습관에서 부자들은 부를 끌어당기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부자들과 평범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너무나 다릅니다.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면 평범한 사람은 소비를 생각하고 부자는 투자를 생각합니다. 평범한 사람은 직장을 구해야 안정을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부자들은 안정된 직장 같은 것은 없다는 것을 잘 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평범한 사람은 장애물에 초점을 맞추지만 부자들은 주위에 있는 기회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런 것만 봐도 부자들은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자기를 신뢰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공합니다. 사고방식을 평범한 사람에서 부자로 바꿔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먼저 베푼다. 주는 것을 좋아하는 giver, 받기를 바라는 taker, 받은 만큼 되돌려주려는 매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성공한 사람 대다수가 giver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책, The Go Giver에서 계산하지 않고 베푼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나누면 자신의 영향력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보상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일을 할 때도 받은 만큼만 일을 하겠다는 마인드보다는 가치를 창조한다는 생각으로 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가치를 제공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가치도 결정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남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고 손익계산을 따지지 않고 진심으로 상대방을 도와준다면 도움을 받은 사람들은 고마움을 느껴 다음에 그 사람이 무슨 일이 생기면 도와줍니다. 먼저 내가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베풀면 언젠가 보상이 돌아옵니다. 손익을 따지지 않고 진심으로 상대방을 대해보세요.
부자들은 사소한 습관이라도 나에게 해가 되는 것은 절대 하지 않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면 매일 꾸준히 실천합니다. 부자들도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면 한 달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야 습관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우리도 만들고 싶은 습관을 리스트로 만들어서 매일 실천해보는 건 어떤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